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8월 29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공장 물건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공장 물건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공장은 천안시 수신면이라고 있는데요. 수신면에 있는 공장재단 물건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8060호 8060호가 되겠습니다. 9월 15일 천안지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발산리 174-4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4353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약 1316제곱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건물 면적은 1554.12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약 470평 정도 됩니다. 이 공장은 2007년도에 건축된 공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는 12억 6,465만 7,700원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물건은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 가격은 감정가격의 절반 이하인 49%가 되겠습니다. 6억 1,968만 2천원이 현재 최저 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소기준 권리는 저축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17년 1월 25일이고요. 저축은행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임의 경매를 신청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청구금액은 3억 3천만 원 정도가 되겠고요. 현재 점유자는 미상입니다. 아마도 임차인이 있을 확률이 좀 있고요.
근데 법원이 그 현황조사서에 의하면 점유자가, 여기 현재 점유자는 아마 세입자로 추정이 됩니다. 세입자가 아니면 점유자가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으나 그 성립 여부는 불분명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이 <clears throat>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그것은 반드시 현장을 확인해 봐야만 알 수 있는 사항입니다. 어떤 서류만 보고 <clears throat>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지목은 공장이니까 공장용지가 되겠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1만 600원이 되겠습니다. 특별 조건을 살펴보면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은 일부는 포함하고 일부는 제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장재단 물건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장재단은 그곳에 있는 이제 목록에 있는 기계류도 다 포함이 되는데요. 기계류, 기계기구 중 22점은 매각에 포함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물건번호 목록 3번 공장이 있는데요. 이 공장은 화재가 났습니다. 사진 보면 나오는데요. 그래서 기계기구가 손상되어서 사용 가능 여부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천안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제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목천 IC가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목천 IC 나가면은 독립기념관이 있는 곳입니다. 현재 오늘 경매 물건이 위치한 곳은 이곳이 되겠죠. 수신면이 되겠습니다. 수신면 발산리라는 곳이 되겠습니다. 옥산 IC에서 그렇게 멀지 않죠? 네, 천안 호두 휴게소 이런 것도 있네요. 네, 호두과자 휴게소인가 보죠. 이것이 이제 발산리가 되겠습니다. 발산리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공장 들어간 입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되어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 현황을 좀 살펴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공장 좌측 부분에 있습니다. 네, 여기 언덕이 좀 있죠? 네.
네, 이렇게 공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공장이 되겠죠? 네, 공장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현재 되어 있네요. 네, 이 공장이 되겠죠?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 환경은 이렇게 공장이 몇 개의 공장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건물이 2층짜리 건물이 있고요. 뭐 오피스 건물이겠죠? 네, 공장 마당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옆에 기계들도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네, 이런 천막으로 된 부분도 있죠. 네, 이 공장은 아마도 화재가 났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기계 기구류는 운전이 잘 될 수 있는지 기능이 잘 작동하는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보고서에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재가 났던 부분으로 보여지죠. 네, 이런 기계들이 있죠. 화재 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기계류들이 쭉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건 뭐 시설물이 되겠죠. 컨테이너 같은 것은 일반적으로 컨테이너는 제시의 물건이라고 하더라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으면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한번 검토해 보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기계류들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뭐 화재난 곳 아니죠. 기계류들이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기계류들도 다 지금 현재 낙찰받으면 낙찰자의 것이 됩니다. 네, 공장 내부 모습이 되겠죠. 네, 이런 기계류들이 있는데 어떤 <laughs> 공장인지는 제가 전문성이 좀 부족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런 시설물들이 내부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죠. 충청남도 천안 경부고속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공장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혹시 이런 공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사무동은 아주 뭐 2층짜리로 잘 되어 있죠. 잘 되어 있고 공장은 일부가 화재가 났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것은 어떻게 잘 복구를 해서 하면은 굉장히 좋은 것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치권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 확인하셔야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충청남도 천안에 있는 공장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도움되셨기를 바라고요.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